이번 내가 심판인 거 알죠?
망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국스매싱자랑 운영진 송범진입니다.
안녕하세요. 구로구청 배드민턴 선수 엄수빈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밸리디에서 활동하고 있는 김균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구로구청 배드민턴단 박지윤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광명시청 전봉찬입니다.
내가 어떻게 게임하겠다라고 좀 작전을 좀 세우셨습니까?
<laughs> 어...
첫 촬영이라 긴장했네.
앞에서 서포트를 잘 할 수 있게 공격적으로 하려고 합니다.
새로 팀과 계약을 하고 와서 지금까지의 느낌은 좀 어떠십니까?
지금까지는 너무 재밌고 아직 새로운 걸 많이 배울 시기여가지고 많이 부족한 걸 채워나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우리 균태 코치님은 제가 멋진 혼합복식 경기를 좀 한 게임 요청한다고 급하게 연락을 드렸는데 흔쾌히 허락해 주셨습니다.
네. 네. 네, 명단을 모르고 흔쾌히 알겠다고 했는데 막상 와보니까 좀 큰일 난 것 같아서 두렵지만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금 팀에서 네. 두 분 사이는 어떠세요?
수빈이가 지금 되게 수줍어하고 부끄러움이 많아 보이는데 전혀 그렇지 않고요. 언니들을 전혀 불편해하지 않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일단 입단하기 전부터 저희 감독님, 코치님이 되게 지도력이 좋고 좋으신 분들이라고 듣고 와서 되게 설레게 왔는데 들은 것처럼 되게 잘 가르쳐 주시고 열심히 가르쳐 주셔가지고 저희가 지금 많이 배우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배운 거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 자리에서 이십오 점 반세트로 혼합복식, 멋진 혼합복식 경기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
두 분, 두 분 중에 어떤 선수가 더 공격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까?
박지윤, 엄수빈.
네네.
아무래도 지윤이가 전이든 후이든 공격적으로 많이 공격적인 플레이.
음.
음. 어, 지금 지윤 선수가 여유를 찾았어요.
어,
긴장이 첫 게임을 하고 긴장이 풀려가지고.
우리 균태 코치님도 좀 긴장이 좀 풀리면 훨씬 더 좋은 게임이 될 것 같아요.
네. 저는
어.
스윙이나 이런 게
오!
너무 잘 치시는데요, 배드민턴?
찬스볼이었는데 실수했어요. 김균태 코치님도 자강 대회 나가면 항상 좋은 성적을 내는 코치님이에요.
네. 어, 배드민턴 잘 치세요.
오! 어.
오.
저기서 보면서.
네.
어.
이렇게 비슷비슷하게 점수가 가게 되면은 아무래도 노장 쪽에서 긴장을 나중에 할 수밖에 없어요. 네. 동생이랑 할 때는 전략, 전략이 조금 강한 상대, 강하잖아요. 그러면은 강하지 못한 팀이랑 할 땐 초반에 집중을 해서 점수차를 벌어놔요. 점수차를 벌어놔요. 나중에 어머, 어, 어, 스매싱 굉장히 좋아요.
오, 와.
쇼츠각, 쇼츠각, 쇼츠각.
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 어. 방금 공이 깊게 갔는데도 그 스매싱이 나오지 않는 자, 자세에서 스매싱으로 때려서 상대가 준비를 못했어요.
음, 전부 다 뒤로.
네, 깊게 가니까.
어.
맞아, 올려! 점수 올려!
여기서 점수차가 벌어지면 안 되는데. 오. 오.
오, 오, 그걸 또 틀었어. 그걸 또 틀었어. 오, 괜찮아요? 괜찮아?
와. 쇼츠각 나왔다, 쇼츠각.
나 쇼츠각이 너무 좋아.
쇼츠각 나왔다.
오,
생각보다 박빙인데?
오,
아, 전봉찬 선수의 시그니처.
아,
아, 엄수빈 선수 제주도 훈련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죠. 엄수빈 선수, 정말.
우참, 우참할 것 같아요.
어.
아, 아직 긴장돼. 아, 이러면 안 돼. 아, 오!
역전!
역전됐습니다. 오!
이렇게 마음이 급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어.
어, 시그니처! 아, 역시 전범찬 드롭. 아, 십팔 대 십팔. 지금 이 포인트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오!
어.
아. 오!
너무 이기고 싶다 보면 몸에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좀 더 편하게 해도 될 것 같아요. 어, 엄수빈 선수. 어, 엄수빈 선수.
안 돼!
아, 전범찬 드롭!
아.
이렇게 계속 전범찬 선수가 드롭이 좋은데 뒤로 빠질 필요가 없거든요.
아, 아직 끝나지 않았다.
엄수빈, 김민경입니다. <laughs> 막내둥이들이.
아! 아. 스매싱을 한 네 번 정도 있는 힘껏 했는데 다 받아내면 빨리 작전 변경해야 되나요?
코스를 좀 바꿔주면 좋아요. 어.
아, 아, 박지윤 최고.
불꽃 스매싱.
아, 안타깝습니다. 네. 우리 엄수빈 선수 한마디 제일 먼저 해주시죠.
저 너무 열심히 했는데 초반에 너무 긴장을 해가지고 <laughs> 너무 아쉽습니다. 다음에 하면은 무조건 이깁니다.
드롭 성공하고 좋아할 때 얄미웠죠?
너무 얄미워.
<laughs>
일단 다 이제 너무 잘하셔서 일 인분만 하자라는 생각 때문에, 근데 그게 못 미쳐서 좀 되게 아쉽습니다.
박지윤 선수 이 연승 했습니다.
오!
오늘 가장 기쁠 것 같은데 이 기쁨을 누구에게?
네. 어, 감독님과 코치님과 그, 저기 사무국장님한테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너한테는?
아,
여기 오빠한테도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만족하시나요, 오늘 경기?
네, 너무 만족하고요. 균태 코치님 너무 긴장한 것 같아요. 긴장 또 다시 한번 나왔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봉찬이가 우리 상대편이었던 수빈 선수, 수빈 후배에게 한마디, 따뜻한 한마디 해주시죠.
실업팀에 온 거 자체가 진짜 힘든 거거든요. 근데 실업팀에 온 거 와서 이제 시작이잖아요. 계속 오래 했었으면 하면 좋겠고, 그 다음에 실업팀에 오면은 언니 오빠들이랑 시합도 많이 뛰게 될 텐데 그때 조금 더 집중해갖고 한 점 한 점 더 노력해갖고 따야 되는 점수도 많아지고 주는 점수는 없어져야 될 것 같아서 그런 것만 딱 하면 더 좋은 선수가 될 것 같아요.
선배님한테 좋은 격려와 이렇게 충고를 들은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그러면 콘텐츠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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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